저희 집에 있는 피씨 사양이 씨피유가 라이젠 일칠공공 엑스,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일공육공 육 기가, 어, 램은 삼십이 기가, 사무실에 있는 피씨는 씨피유가 아이 세븐 팔칠공공, 그래픽카드는 쿼드로 엠 사천에 팔 기가, 그리고 삼십이 기가 램. 스펙이 그리 나쁘지 않은데 드론으로 포케이 촬영한 영상을 보면 뚝뚝 끊겨요. 가다 멈추고 가다가 멈추고. 이런 증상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저만이 아니라 생각돼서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소개하는 방법으로 포케이 육십 프레임까지 테스트했을 때 문제가 없었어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프로그램 두 개를 다운로드 하셔야 합니다. 프로그램을 다운할 수 있는 링크는 영상 바로 아래 걸어놨으니 확인해 주시고요. 하시는 김에 우측에 있는 구독 버튼 잊지 말아주세요. 우선 LAVfilters라는 프로그램부터 다운받겠습니다. 아래 첫 번째 링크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이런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여기서 음, 여기 첫 번째 있죠? 십이 메가짜리 이거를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거를 실행하지 마시고 일단 임의 폴더에다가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주세요. 자, 저장해 주시고요. 그 다음 madVR 다운받겠습니다. 아래 두 번째 링크 클릭해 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또 보일 것입니다. 여기서 어, 여기 왼쪽에 보면 Downloads라고 돼 있죠? 마지막 버전 이거를 클릭해 주세요. 마찬가지로 열기 하지 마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리고 임의 폴더에다가 저장을 해주세요. 자, 저장이 다 되셨다면 이제 저장된 폴더를 열어주시면 됩니다. 다운받은 파일이 여기 다 있죠? 음, 요거를 이제 설치를 해야 됩니다. 어떻게? 첫 번째, 요거부터 우측 클릭하셔가지고서 관리자 권한 실행으로 해주세요. 어, 그리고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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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tall, 그리고 끝내죠. 첫 번째 했습니다. 두 번째, 이거는 압축 파일이에요. 이거는 압축을 해제해야 됩니다. 여기에서 그냥 풀지 마시고 madVR에 풀기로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폴더가 생기죠. 그리고 여기에 파일이 있습니다. 자, 압축이 풀린 이 폴더를 C 드라이브에다가 옮겨줍니다. 뭐 복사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러신 후에 이 폴더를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서 install 그 실행 파일이 있어요. 우측 버튼 클릭, 관리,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하면은 이렇게 메시지가 뜨죠. 어, install 성공했고요. 이 폴더를 지우시면 안 됩니다. 어, 꼭 이 폴더는 내버려 둬야 돼요. 아셨죠? 자, 프로그램은 다 설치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이 영상, 동영상을 보시는 프로그램 있죠. 그 중에서 팝플레이어, 어, 그거를 띄울게요. 자, 여기 화면에서 어, 우측 마우스 클릭하고 프로그램 정보를 한번 볼까요? 음, 업데이트 확인. 저는 최신 버전입니다. 닫기 해주시고요. 이제 환경 설정으로 갑니다. 에프 오를 누르셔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어, 코덱 필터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사용 조건 사용하지 않음 선택해 주시고요. 어, 밑에 하위 메뉴 보면은 전액 필터 우선순위 있습니다. 클릭해 주세요. 아마 목록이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저는 뭐 추가했으니까 있고요. 여기 오른쪽에 시스템 코덱 추가 있죠? 눌러주세요. 그리고 컨트롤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목록에 엘에이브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이 네 개가 있습니다. 이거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madVR까지 선택해 주신 다음에 확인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목록이 보일 겁니다. 목록 순서가 그 임의대로 되어 있으면은요, madVR을 가능하면 위쪽으로 올려주세요. 어, 여기 버튼 보이시죠? 아래로 위로. 이걸 이용하셔서 가장 위로 올려주신 다음에 선택을 해주시면은 오른쪽에 어, 선택을 우선순위 선택할 수가 있는 게 있어요. 그 우선순위 선택해서 최우선 사용 이걸 선택해 주시고요. 나머지도 똑같이 최우선, 최우선, 최우선을 다 선택을 해 주신 다음에 적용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 그러신 후에 왼쪽에 소스 그리고 splitter 선택해 주시면 오른쪽에 이 보이거든요. 여기서 정상적인 에이브이아이부터 LAVfilters 소스라고 되어 있죠. 이거를 선택해 주시고요. 맨 아래까지 다 선택을 해주세요. 근데 선택하시다 보면은 어, 손상된 에이브이아이 보시면 이거는 그냥 기본으로 내버려 두시고요.
이것도 기본으로 그냥 내버려 두세요. 그런데 보시면은 real 쪽에 보시면은 LAVsplitter source라는 게 안 보일 겁니다. 이거는 기본으로 내버려 두세요. 어, 즉, 어, LAVsplitter source가 없는 부분은 그냥 다 기본으로 내버려 두시고 이, 이 부분을 선택할 수 있는 거는 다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적용을 눌러주세요. 두 번째, 비디오 코덱. 이 비디오 코덱도 바꿔주시는데 음, 여기 화살표 모양 있죠? 꺽쇠 모양 클릭해 주시면은 LAV Video Decoder가 있습니다. 선택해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LAV Video Decoder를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아래까지 다 선택을 해주세요. 어, 선택할 수 없는 게 있어요. 이런 거는 이런 건 그냥 기본으로 나, 내버려 두시고요. 그 다음 오디오 코덱 마찬가지입니다. 자, 다시 source splitter로 갈게요. 여기서 어, 오른쪽에 여기 보시면은 클릭할 수가 있거든요. 클릭하시면은 이 세팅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음, 아무것도 안 적혀 있으실 거예요. 어, 저는 케이오알, 뭐 쉼표 케이알 이렇게 기재를 해줬고요. 나머지는 화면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 자, 두 번째 또 비디오 코덱 마찬가지로 우측에 클릭하시면 세팅 화면이 나와요. 여기서 왼쪽 부분을 다 그냥 auto로 기본적으로 잡아주시고요. 이 중앙에 엔비디오 씨유브이아이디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그래픽 카드에 따라서 좀 틀려져요. 엔비디오를 가지고 계시면은 이 부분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일단 선택을 해주시고요. 나머지 이 부분도 똑같이 화면상 똑같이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Output Format 보시면은 사, 이, 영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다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어, 중요한 이 부분인데 소프트웨어 여기 알고리즘이 있거든요. 여기 알고리즘에 와이에이디아이에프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다음 오디오 코덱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똑같이 여기 점점점 있는 부분을 클릭하셔서요. 음, 여기 보면 포맷 이거는 그냥 다 체크를 해주세요. 어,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시고요. 확인. 그리고 이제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영상 여기 출력 장치 보시면은 여기도 선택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여기서 Mesh Video Renderer 이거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어, 영상 여기 클릭하면 색 공간 속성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여기도 선택하는 부분에 있어서 엠브이 십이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거를 선택을 해주, 해주세요. 그리고 일단 적용을 눌러주세요.
그러신 후에 다시 영상으로 가서 여기도 점점점이 있습니다. 이걸 한번 클릭해 볼까요? 그러면은 이 madVR을 세팅할 수 있는 메뉴가 뜹니다. 그럼 세팅 메뉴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 부분 첫 번째 디바이스 부분 더블 클릭 해주시면 모니터 설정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저는 디지털 모니터 티비라고 어, 체크했고요. 나머지는 여러분이 그 모니터에 따라서 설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밑에 메뉴를 가보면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어, 세 번째 calibration 같은 경우도 첫 번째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나머지는 기본값으로 놔두겠습니다. 어, 혹시 여기 에이치디알 되어 있는 부분에 다른 값이 체크가 되어 있다면은, 어, 그러니까 첫 번째를 제외한 다른 쪽에 체크되어 있다면은 첫 번째로 체크를 해주세요. 음. 어, 그리고 두 번째 프로세싱 여기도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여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 첫 번째 보면은 이제 chroma upscaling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이거 큐빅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이거는 뭐 약간 세부적인 설정인데 저도 자세히는 잘 몰라요. 어, 근데 이거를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큐빅을 체크를 해주신 후에 밑에 soft cubic 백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두 번째 또 마찬가지고요. 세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둬요. 그리고 이거는 뭐 기본값 내버려 두면 되고요. 자, 렌더링 부분에서 첫 번째 어, 요 두 군데 체크를 제외하고는 어, 나머지 다른 데가 체크가 돼 있으면은 체크를 해제해 주세요. 그리고 나머지도 그냥 기본으로 어, 내버려 두시고요. 음, 마지막으로 가보면은 여기는 그냥 기본으로 내버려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apply를 적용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서 오케이를 눌러주세요. 자, 확인. 다 나왔습니다. 세팅은 다 끝났어요. 어, 세팅은 다 끝났고, 음, 이제 여러분이 어, 그 전에 포케이 영상, 그러니까 영상이 끊어졌던 그 영상들을 한번 이 방법으로 세팅을 하신 후에 다시 재생을 한번 해보세요. 어, 물론 피씨 사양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겠지만, 음, 아마도 끊기는 현상은 없어질 겁니다. 그런데 피씨 사양이 너무 안 좋으면 좀 끊긴 현상은 조금 유지는 되겠죠. 음. 아무튼 이것으로 어, 포케이 영상을 부드럽게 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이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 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